오에스이엔 는 김수형 기자, 손예진과 현빈 부부의 신혼여행지가 미국으로 알려진 가운데 미국 공항에서도 몰려든 해외 팬들 탓에 불편함을 느끼는 두 사람의 모습이 포착됐다. 심지어 두 사람에게 팬들이 노마스크로 가까이 밀착하는가 하면 유튜브 생중계로 이들의 공항 모습이 전파되기도 했다. 앞서 지난 십일일 한국 시간 현빈과 손예진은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미국 로스앤젤레스로 출국했다. 잠시 국내에서 신혼을 만끽한 후 약 이 주간의 일정으로 미국 엘에이 및 하와이에서 신혼여행을 즐길 것으로 알려지며 국내는 물론 해외 팬들에게도 많은 관심을 받았던 바. 하지만 이들을 향한 열기가 너무 뜨거운 탓일까? 한국 시간을 기준으로 지난 십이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현빈과 손예진 부부가 미국 로스앤젤레스 톤 브래들리 국제공항에 도착한 모습이 공개됐다. 특히 이들은 인천국제공항에선 따로따로 출국했던 모습과는 달리 나란히 입국장에 들어서는 모습으로 주목을 받았다. 문제는 두 사람이 국내 못지않게 수많은 해외 팬들로부터 둘러싸였는데 심지어 마스크도 착용하지 않은 팬들이 두 사람 가까이 몰려드는 모습이 담겼다. 바로 옆까지 다가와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요청하거나 종이에 사인을 부탁하는 모습도 있었다. 이에 두 사람은 어느 정도 팬서비스를 보였으나 끊임없이 몰려오는 팬들에게 지친 기색이 역력한 모습이었다. 특히 손예진은 마스크와 모자로 얼굴을 가렸음에도 고개를 푹 숙이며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 이에 현빈은 재빨리 손예진 곁으로 다가오는 팬들을 손으로 저지하는 등 열혈 팬들을 막으며 아내의 옆에서 살뜰히 챙기는 모습을 보였다. 급하게 전화통화를 하다가도 차도에 서있는 손예진을 안쪽으로 끌어당기며 마치 보디가드가 된 듯한 모습으로 아내 손예진을 철저히 보호했다. 그만큼 한시도 긴장을 놓지 못한 두 사람. 국내 출국 당시에도 높은 주목을 받아 피로했을 두 사람이 해외 여행지에서는 더 극성스러운 상황을 겪는 모습이 목격돼 안타까움을 자아낸다. 특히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들의 입국하는 모습이 생중계되기도 할 정도.
그나마 국내에서는 어느 정도 사생활 보호가 됐지만 해외에서는 그마저 지켜지지 않는 영상들이 퍼지자 몇몇 팬들은 아무리 그래도 신혼여행인데 너무했다. 과도한 관심에 지켜보는 사람까지 피곤해질 지경. 오죽하면 현빈이 저렇게 부탁을 할까? 라며 쓴소리를 보였다. 서로에게만 집중하며 행복하게 즐기기에도 시간이 모자를 신혼여행, 아무리 톱스타 부부라고 하지만 개인 사생활까지 침해된 모습이 눈살을 찌푸리게 한다. 어디에나 지켜야 할 선이 있는 것이기에 성숙한 팬의식이 필요해 보인다. 현빈과 손예진은 지난달 삼십일일 서울 광진구 워커힐 호텔 내 애스톤하우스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부부의 연을 맺었다. 현빈과 손예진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스토리로 연인이 됐고 부부가 됐다. 지난 이천십팔 년 영화 협상, 감독 이종석을 통해 호흡을 맞춘 두 사람은 이천이십 년 방송된 티비엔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서도 호흡을 맞췄고 지난해 일월 일일 열애를 공식 인정했다. 열애 인정 일 년여 만에 결혼하며 세기의 커플로 주목받았다. 에스에스유 영팔일팔오 골뱅이 오슨 닷씨오 닷케이알 사진 오에스이엔디비. 뉴스엔 박수인 기자, 배우 송지효가 옥탑방의 문제아들 새 엠씨로 합류한 김종국을 위해 지원사격에 나선다. 편성 이동으로 오는 사월 이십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투티비 예능 프로그램 옥탑방의 문제아들은 송은이, 김숙, 정형돈, 민경훈이 상식 문제를 푸는 퀴즈 프로그램으로 김종국이 새롭게 엠씨로 합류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에 첫 게스트로 배우 송지효가 지원 사격에 나섰다. 한편 송지효는 이천일 년 잡지 모델로 데뷔한 이래 다양한 영화와 드라마에서 활동하며 배우로서 탄탄한 입지를 다져왔다. 또한 십 년 넘게 고정 출연 중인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에서 멍지효, 담지효 등 친근감 가득한 캐릭터를 보여줌으로써 연기자뿐만 아니라 만능 엔터테이너로서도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상황. 특히 김종국과 런닝맨에서 동고동락하며 최강자 에이스 남매 케미를 보여준 송지효가 첫 토크쇼 엠씨에 도전한 김종국을 위해 지원 사격에 나서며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는 특급 의리를 과시하며 새로운 케미를 만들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는 후문이다.
이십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방송, 사진는 케이비에스 투티비 옥탑방의 문제아들, 뉴스엔 박수인 에이비씨 일오구 골뱅이 기사제보 및 보도자료 엔이더블유에스이엔 골뱅이 뉴스엔 컴 카피라이트 크 뉴스엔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